안녕하세요. 책데이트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내 인생 최고의 명언이라는 책입니다. 알렉스 로비라 지음, 박선령 옮김, 청림출판에서 나온 책입니다. 이 책은 행복한 인생과 성공에 이르기 위한 원칙과 태도를 가장 쉽고 간결하면서도 감성적 문체로 소개하는 책입니다. 사소한 것에서도 의미를 발견하고 내가 살아가는 여기 이 순간에 집중함으로써 더 나은 미래를 살아갈 수 있도록 책임감, 역경, 감사, 겸손, 인생 등 열다섯 가지 주제로 나누어 알려주고 있습니다. 인생에서 중요한 가치를 발견하고 멋진 인생으로 가는 길을 제시하고 있는데요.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인생은 태도라고 하는데요. 오래전부터 친구들 혹은 지인들에게 자신이 운이 좋은 편인지 아니면 나쁜 편인지 어떻게 생각하는지 물어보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운이 나쁜 편이라고 생각하는 이들의 상당수는 자신의 감정을 남들이 이해해 주기를 바라는 객관적인 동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자신의 인생관과 생활 방식을 규정지은 힘든 시간을 겪어왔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더 흥미로운 사실은 자신이 운이 좋은 편이라고 생각하는 이들의 경우입니다. 그들 역시 어렵고 고통스러운 순간들, 희생을 감수해야만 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이들이 겪은 힘들었던 상황이 불행한 삶을 살았다고 말하는 이들이 겪었던 어려움과 비교해보면 비슷하거나 혹은 더 나빴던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역경의 시간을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운이 좋은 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다는 사실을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좋은 일은 행운이라고 받아들이고 힘들었던 경험에는 건설적인 의미를 부여하려는 노력을 하면서 그 결실을 이웃들과 함께 나누려는 마음을 먹은 것입니다. 역경으로부터 삶의 지혜를 얻을 수 있었다고 여기기 때문에 자신들이 운이 좋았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좋은 태도가 좋은 운을 만든다고 하는데요. 운이 좋았다고 생각하는 이들이나 나빴다고 생각하는 이들이나 겪어온 상황은 매우 유사합니다. 하지만 삶의 경험과 그 경험에 대해 의미를 부여하는 방식은 서로 너무나 차이가 나서 후자는 불행의 희생자라고 생각하는 반면에 전자는 그런 역경이 삶의 한 부분이며 배움과 변화와 성장의 기회를 허락해주는 긍정적인 사건으로 기꺼이 받아들이겠다고 마음을 먹습니다. 심지어 이상하게 보이기도 하지만 그런 경험을 감사하게 생각하기도 합니다. 암에 걸린 덕분에 자신의 몸을 더 챙기고 아끼게 되었으며 식사와 생활 습관과 육체적, 정신적 건강에 더 주의를 기울이게 되었다고 말하는 이들의 경우도 비슷합니다. 사업에 실패한 후 그 이유가 동업자 때문이라거나 시장 상황 탓이라거나 혹은 경쟁이 너무 치열했다는 핑계 대신에 실패의 진정한 이유가 자신의 준비가 부족했고 너무 교만했으며 비전도 결여된 탓이었다고 말하면서 실패로부터 많은 것을 배웠다고 말하는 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다면 단지 나쁜 운 탓으로 돌리는 사람들과 달리 그토록 힘들고 고통스러운 삶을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운이 좋은 인생을 살았다고 생각하는 이들의 특징은 무엇일까요? 운이 좋은 인생을 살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는 좋은 습관이 있었습니다. 운 좋은 사람들의 아홉 가지 습관이 그것인데요. 먼저 긍정적인 마음 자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운 좋은 사람들은 시작부터 힘들고 위험해 보이는 일에 대해서도 긍정적인 태도를 견지합니다. 이들의 긍정적인 사고방식은 단순함과 순진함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명석함과 책임감에서 비롯됩니다. 역경에 처했을 때 왜 그 상황이 벌어졌는지 자문해보고 이후 발생할지도 모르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행동을 취합니다. 두 번째는 남의 탓을 하지 않는 것인데요. 자신의 행동에 대해 스스로 책임질 줄 압니다. 실수나 실패의 순간에 남의 탓을 하는 대신에 문제의 원인이 무엇인지 살펴본 후 말과 행동을 통해 그것을 바로 잡으려 합니다. 세 번째는 실수로부터 배우는 것인데요. 자신의 실수를 부끄럽게 생각하지 않으며 배움의 기회로 삼습니다. 네 번째는 언제나 항상 자신감에 넘칩니다.
이 자신감은 그가 추구하는 목표의 실현을 위해 노력하고 인내하도록 해줍니다. 다섯 번째는 생생하게 꿈꾸는 것인데요. 자신의 꿈을 이미지화합니다. 즉, 자신이 간절히 원하는 것이 이루어진 모습을 상상합니다. 눈으로 봐야 믿는다가 아니라 믿으면 보인다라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는 잘 참고 잘 결단하는 것인데요. 끈기와 결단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해결해야 할 현안을 결코 뒤로 미루지 않습니다. 일곱 번째는 자발적인 의미 부여인데요. 자신에게 일어난 일에 생산적인 의미를 부여합니다. 이런 자발적인 의미 부여는 실패로 주저앉을 때마다 그를 일으켜 세웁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인생이 그 자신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타인과 함께하는 것이며 사랑하고 봉사하기 위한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여덟 번째는 주변 사람들을 배려하는 것인데요. 함께하는 이들을 항상 생각합니다. 이들에게 나는 곧 우리들과 같습니다. 이렇게 확장된 나의 정체성은 쉽사리 체념에 빠지지 않게 하며 자신의 이상을 현실로 구현하려는 노력에 자극제가 됩니다. 아홉 번째는 행복 전도사로 다정함, 감사함, 열정, 낙관주의, 즐거움 같은 긍정적인 감정의 생산자임과 동시에 강력한 전파자입니다. 교만, 불신, 냉소, 체념 등과 거리가 먼 이들은 타인의 기분이 좋아지게 하는 감정들을 의식적으로 생산하고 전달하려 노력합니다. 행운을 만드는 사람에게서 보이는 다양한 특성들을 한마디로 종합하면 그것은 바로 태도입니다. 멋진 인생이란 삶을 살아가고 그 삶에 전념하기 위해 선택하는 수많은 태도의 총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자발적이고 의식적으로 선택한 태도를 발전시켜 나가는 결과가 멋진 인생입니다. 자연스럽고 일관된 태도에서 나오는 행동입니다. 즉, 지금 이 순간의 태도가 미래를 결정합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영향을 미치는 우울증의 원인 중 많은 부분이 본인에게 실제로 일어난 일 때문이 아닌 매일매일 스스로 주절거리는 내면의 자기 독백이라고 합니다.
만약 우리 마음속에 쓰라림과 비관과 절망만이 가득 차 있어서 끊임없이 스스로를 자책하고 다른 사람의 탓만 하고 있다면 우리는 불행해지고 말 것입니다. 열정이 그렇듯 우울증 역시 전염성이 강합니다. 우리의 사고방식은 감정을 촉발시키고 행동 방식과 존재 방식을 이끌어내며 또한 주위 사람들에게도 유사한 사고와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경향이 있습니다. 우리가 극복해야 할 과제는 우리에게 주어진 인간적인 면을 인정하면서 그 감정들을 밑바닥까지 생생히 체험하고 넘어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함으로써 이런 감정들의 반대편에 무엇이 있는지 알 수 있으며 이 감정들이 준비해 놓은 선물들과 마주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패배주의에 젖어들지 않고 체념이나 냉소주의에 빠져들지 않는 것이 우리의 과제입니다. 타인들과의 관계에서 매 순간 어떤 태도를 취할지 결정할 수 있다는 사실을 이해하면서 스스로 선택할 준비를 한다면, 그리고 책임감, 열정, 낙관주의, 용기, 목표의식, 헌신, 관용의 태도를 갖는다면 우리 자신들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의 사람들 또한 기분 좋게 만들 수 있으며 멋진 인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인생의 무거운 짐을 내려놓을 용기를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중국의 속담에 가볍게 걷는 이가 멀리 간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인생이란 길을 편안하게 걸어가려면 너무 많은 돌멩이가 신발 속으로 들어오게 내버려 둬서는 안 됩니다. 잠시 멈춰서서 신발 속 돌멩이를 털어내는 일이 힘들거나 불가능한 삶이어도 안 됩니다. 우리의 삶에서 신발은 신고 벗기에 간편해야 합니다. 종종 인생의 길을 걸어갈 때 신발 안으로 작은 돌멩이가 들어오기도 합니다. 더할 나위 없이 불편합니다. 돌멩이를 신발 속에 그냥 놔둔 채 걸어가는 것을 선호하는 이유는 습관이 되어버렸거나 너무 급해서거나 혹은 창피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여기 길 한가운데서 신발을 벗으려고 서 있으면 사람들이 뭐라고 할까? 잠깐이면 집에 도착할 텐데 그때 벗지.
그렇게 해서 작은 성가심은 마침내 우리가 어디에 있는지 알아차릴 때까지 자기 자리를 차지하고 한참 동안 우리와 함께 기거하게 됩니다. 만약 누군가가 왜 그냥 빼버리지 않느냐라고 묻는다면 신발 안에 돌멩이 하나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 라고 반박할지도 모릅니다. 아마도 그 고통에 익숙해졌을 뿐만 아니라 심지어 즐기기도 하며 마지막에 끄집어낼 때 즈음에는 돌멩이에 정이 갈지도 모릅니다. 즉, 어떤 경우든지 신발 주인의 상상력에 따라 핑곗거리는 무한합니다. 가진 것만으로도 최선을 다할 수 있습니다. 불완전하지만 행복의 실현을 갈망하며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것으로 인생에 혼신을 다하는 자세에서 우리에게 남은 것으로 과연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인가라고 물을 수 있는 진정한 용기가 나옵니다. 인생이란 배우고 성장하고 함께하고 사랑하기 위한 모험의 기회입니다. 너무나 어려워 보이는 일들도 위험을 무릅쓰고 시도하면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닌 경우가 있습니다. 사랑으로부터 나오는 용기로 고난과 어려움을 헤쳐나갈 수 있다고 생각한다면 그것들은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닐 것입니다. 만약 성공하지 못한다면 어떻게 하지 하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그 시도를 통해 무엇인가를 배울 수 있을 것입니다. 혹은 멋진 인생을 향한 여정에서 기대하지 않은 새로운 기회의 문이 우리 앞에 열릴지도 모릅니다. 책임은 행동이며 변화로 책임감은 존재를 변화시킬 수 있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책임감을 통해 자기 스스로 어떤 장애와 어려움, 위기와 문제들의 원인을 제공해 왔는지 질문을 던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책임감이 결여되어 있다면 삶은 더 이상 나아가지 못하며 자신에게 일어난 불행하고 나쁜 일들은 모두 다른 사람의 탓이라고 손가락질만 하게 될 것입니다. 어떤 일이 잘 되지 않을 때 일이 이렇게 벌어지는 동안 능동적이었는지 수동적이었는지 어떻게 행동하였는지 스스로 질문해 보는 것이 현명한 자세입니다.
또한 책임감 있는 행동은 실패조차 기회로 만들어 버립니다. 오직 나 자신을 변화시킴으로써 나의 현실로 바꿀 수 있습니다. 내가 바뀌면 모든 것이 바뀌곤 합니다. 인내와 끈기로 자신의 환경을 바꾸어 스스로 원하는 것을 이룩한 이들의 공통 분모는 어려운 일이 닥쳤을 때 자신의 행동에 책임을 질 줄 안다는 것입니다. 그런 이들은 인간관계나 업무를 수행하면서 곤란한 일을 당하면 그 일이 일어난 여러 정황들을 고려해보고 얼마나 책임감 있게 행동했는지 따져봅니다. 그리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행동을 합니다. 일반적으로 이들은 타인에게 책임을 전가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삶에서 벌어진 과오와 문제들에 대해 스스로 책임을 집니다. 책임감 있는 사람은 실수를 실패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반대로 실수를 변화와 개선을 위한 기회, 즉 배움의 원천으로 간주합니다. 그래서 평소에 일상을 지키는 책임감을 알아두면 좋습니다. 열었으면 닫으세요. 불을 켰으면 끄세요. 더럽혔으면 치우세요. 어질러 놓았으면 정돈하세요. 빌린 것은 돌려주세요. 약속했으면 지키세요. 모르는 것은 말하지 마세요. 의견을 냈다면 그 일을 책임지세요. 당신 것이 아닌 것을 사용해야 한다면 부탁하세요. 고장냈다면 수리하세요. 더 나은 방법이 없으면 비판하지 마세요. 도움을 줄 수 없다면 힘들게나 하지 마세요. 화나게 했다면 사과하세요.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다면 침묵하세요. 당신 일이 아니면 참견하지 마세요. 당신 소유가 아니라면 돌려주세요. 공짜로 받았다면 함부로 쓰지 마세요. 당신에게 유용한 것이라면 조심해서 사용하세요. 원하는 것을 할 수 없으면 지금 하고 있는 것을 사랑하도록 노력하세요. 누군가 당신을 괴롭힌다면 타인까지 괴롭히도록 놔두지 마세요. 친절한 사람이 될 수 있다면 그렇게 하세요. 책임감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다면 그렇게 하세요. 늘 그럴 수 있습니다. 늘 감사하는 사람이 될 수 있다면 그렇게 하세요. 역시 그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당신이 잘할 수 있는 일이라면 그렇게 하세요.
만약 일상생활에서 이 원칙들을 지켜나간다면 모두가 멋진 인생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원칙은 책임감처럼 단순하고 명확하며 그래서 더욱 강력한 원칙들입니다. 오늘날 감사할 줄 아는 사람들은 정신적으로 덜 우울하고 육체적으로 더 건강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흥미로운 것은 자상하고 감사할 줄 아는 이가 더 매력적인 사람으로 보인다는 사실을 과학적으로도 설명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친절한 사람이 인정머리 없고 교만하고 무뚝뚝한 사람들보다 육체적으로 더 매력적이라는 생각은 상식적으로 인정할 수 있습니다. 겸손과 신뢰에서 나오는 감사의 관점에서 볼 때 다른 사람들과 더 잘 어울리고 즐거운 대화에 개방적인 노인은 알츠하이머에 걸릴 가능성이 낮다고 합니다. 또한 사랑과 관심을 받고 자란 아이들이 그렇지 않은 아이들보다 더 영리하고 건강하게 성장한다는 사실도 알고 있습니다. 또한 감사는 기쁨도 됩니다. 타인으로부터 받은 호의와 선물과 친절한 행동을 즐기는 것에 우리의 감사를 보태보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처음에 느낀 기쁨에 내게 선물을 준 이에 대해 감사하는 즐거움이 더해지는 것입니다. 감사한다는 것은 준다는 의미이고 나눈다는 의미이며 타인과 함께 존재의 여정을 걸어간다는 의미입니다. 이 여행에서 감사는 우리 모두를 성장시킵니다. 실천은 단순한데요. 우리 주위에 있는 모든 것들은 감사할 만한 가치가 있다는 사실을 깨달으면 됩니다. 그리고 그 감사함을 겉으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의식, 우정, 만남, 그리고 당연히 멋진 인생을 위해 씨앗을 뿌리는 행위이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이 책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멋진 인생이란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에 달려 있다고 합니다. 용기, 열망, 기회, 행복, 책임, 목표, 겸손, 감사, 사랑 등 열다섯 가지 주제별로 골라 담고 우리의 현재 삶에 적용할 수 있도록 다양한 지혜를 더한 책, 내 인생 최고의 명언을 꼭 한번 읽어보시고 모든 분들이 멋진 인생을 가꾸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책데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